안녕하세요. 육오삼로또 천삼십육 회 예상번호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천삼십오 회 아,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 어, 삼십사 번하고 사십일 번 이렇게 두 수 맞췄는데요. 아, 최근에 계속 이 두 수밖에 못 맞추고 있어 좀 죄송합니다. 예. 아, 생각만큼 조합이 잘 안되네요. 아, 일단 이렇게 두 개 맞췄고요. 요 여섯 번째 줄은 그냥 나올 가능성 있는 조합인데 이건 십여 년 전에 제가 한번 뽑아왔던 숫자인데 중간중간 한 번씩 넣는데 안 들어가네요. 일단 그렇고요. 여기 뽑은 것들 중에 보면 보너스 숫자 나오고 나서 구 번하고 삼십사 번, 구, 십, 이십팔, 삼십사 요 네 개 중에 저는 이팔삼사를 축으로 잡았는데 아, 구 번이 들어가 버렸거든요. 예, 구 번 같은 경우는 이쪽에 이 형태에 너무 붙어 있어서 이 구 번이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한 번이나 두 번 좀 건너가거나 아니면 옆에 팔 번 쪽에서 이렇게 좀 떨어졌을 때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어, 구 번이 둘, 네 번 건너뛴 거 여기 이제 붙어서 있어도 그래 들어갔네요. 일단 이렇게 됐고요. 일단 예상수 뽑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선낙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지난 회차는 첫 번째 줄 여기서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천삼십이 회 또 첫 번째 줄에서 나왔고요. 근데 이제 보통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 사이에서 주로 나왔었는데 이게 이제 주기별로 변해요. 그러니까 아, 최근 십 회차, 그러니까 여기 아홉, 어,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번, 전 구 회차 동안의 데이터만 일단 보는 거거든요. 제가 프로그램 만들 때 좀 이십 회차까지 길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짧게 만들었어요. 이걸 추가하자니 아래쪽에 연결된 것 때문에 이제 복잡해 갖고, 어, 업그레이드를 못했거든요. 일단은 보시면 첫 번째 줄 쪽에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줄이나 여기서 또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십 번이나 이십일 번, 어, 제가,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는 이십일 번을 잡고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 팔 번 위치도 이렇게 나왔던 줄이고 이래서, 어, 전체적으로는 이제 나올 확률이 많다고 봐야 되거든요. 팔 번도 그렇고 이십일, 십이 번이나 십 번 이거 데이터상으로는 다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 번하고 삼십칠 번도 그렇고요. 아, 일단 사선낙수에서는 저는 이십일 번 잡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일단 한번 골라보십시오. 어, 저하고는 다르게 고르셔도 상관없고요.
다음 회차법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십오 회차법. 어, 최근 데이터들이 많이 이게 흩어져 있어 갖고 맞추기가 어렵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이제 최근 데이터를 보면 이렇게 두 번 건너고 세 번째 들어가는, 그러니까 전 십오 회차 동안에 콜드인 경우는 이렇게 빈칸으로 표시가 되거든요. 여기 노란색으로 색칠해졌고요. 그리고 그게 세 번째 됐을 때 들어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여기도 그랬지만 최근에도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물론 여기 이 사십 번 같은 경우는 세 번을 건너고 들어가긴 했는데, 일단은 두 번을 건넌 요게 일단 관심수고요. 이십일 번. 그래서 이십일 번이 핵심 숫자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제 요거 사 번하고 이십일하고 사십삼 셋 중에 하나가 들어갈 것이냐 두 개가 들어갈 것이냐 이걸 예상을 해야 되는데요. 일단은 이십일 번 여기서는 하나고요. 그리고 사십삼 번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둘 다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거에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서삼합, 예, 신규 사이수 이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수 지난 회차 결과는, 어, 이렇게 되겠는데요. 일단 요 삼십사 번 같은 줄에 없는 거 요 하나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칠일육 일사사오 요 넷 중에서 일단 십사 번 들어갔고요. 여기 십삼, 이십삼, 십팔 요 중에는 안 들어갔거든요. 어, 여기 이번 회차는 여기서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여지고요. 삼십, 삼십칠 번도 좀 확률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제가 다른 거 그 이따 보시겠지만 그, 어, 여기 예상수 고루 쪽 이쪽에 보시면, 아, 여기에서 그 데이터를 뽑았을 때, 아, 또 제외수로 잡히더라고요. 이 부분이. 그러니까 전 칠 회하고 팔 회차 여기 나왔던 게, 아, 제외수로 잡혀서 그래서 조금 애매하긴 한데, 원래로 따지면, 어, 여기서 들어가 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어, 서로 상충되는 그 데이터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일단은 요거를, 어, 제가 예상수 잡는 거에서는 요거 상관없이 그냥 한번 잡아봤거든요. 어, 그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앞쪽에서 이제 전전회차, 그 다음에 삼 회차 전에 게 이제 형, 형성이 된 건데요. 아, 전회차하고 전전회차. 그리고 여기 이거는 사이수에 없는 데이터들 여기서 이제 당번이 나온 거고요.
보시면 이제 요 앞에는 어, 지난 회차 당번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전 회차, 그 삼 주 전 회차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어느 게 나오느냐 이제 봐야 되는데, 일단 요 진한 선 요걸 중심으로 했을 때 위아래 쪽에서 원래 예전에 나왔는데 지금은 아 그게 많이 깨졌거든요. 요 밑으로 이렇게 세 개밖에 없기 때문에 아 요거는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최근에 그렇긴 한데 일단은 저는 요 이십일 번은 다른 거에서도 나왔지만 데이터 잡고 갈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요 같은 줄끼리 봤을 때 이제 이렇게 두 개 있는 거, 이렇게 세 개 있는 거, 이거는 앞전에 나와서 앞으로 갔단 얘기거든요. 아니면 신규 사이수가 돼서 왼쪽으로 갔던지. 근데 이제 지난 회차 같은 경우는 어 여기 그 사이수에서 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어 다른 쪽으로 움직였다고 보는 건데, 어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천삼십사 회 때 이 앞쪽에 있는 신규 사이수가 대량 이렇게 다 출현하는 바람에 어 천삼십오 회나 천삼십육 회는 이렇게 몇 개 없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신규 사이수가 되고 요거 이십일 번 같은 경우 열한 번째 이제 건너 갔단 얘기거든요. 어, 열한 번 건너뛰었기 때문에 일단 나올 확률 높고요. 요 사십삼 번도 그렇고요. 둘 다 이제 콜드수에는 해당되고, 그리고 같은 라인들끼리에서 이제 고르는 방식은 취해야 되는데, 요 이십이 번 여기 하나 남긴 했는데, 아 이게 과연 나올지 지금 의문이 가거든요. 제가 다른 거에서는 아까 얘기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요 줄이 지금 안 나올 확률이 높다고 보여졌거든요. 그래서 칠 번, 이십이 번이. 근데 이제 아까 그 이십이 번이 하나 남은 게 자꾸 눈에 밟히는 게 혹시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근데 저는 빼고 가는 쪽으로 선택했는데 여러분은 저하고 반대로 잡고 한번 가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아, 다음은 소삼합 데이터 보겠는데요. 소삼합 데이터 제가 끝에 쪽만 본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아, 지-, 지난 회차 같은 경우도 보면 요 끝에서는 합성수 쪽에 요거 네 번, 네 번째, 끝에 네 번째 하고 그다음에 끝에 여섯 번째 이렇게 들어갔는데요. 그리고 요 소수 같은 경우는 끝에서 네 번째 거 이렇게 들어갔는데, 아, 최근에는 요 뒤쪽에 여기만 이제 완전 콜드 개념이고 앞쪽으로 다 지나가면서 어차피 제일 끝에 거, 끝에 앞에, 끝에 앞에, 제일 끝에가 가지 않을까. 그런데 한 번 건넜기 때문에 사십삼 번 확률이 더 높아졌고요. 어, 일단은 여기선 사십삼 번 하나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예상수 고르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어, 최근에 이제 넣으려고 계획을 잡았는데 넣, 어, 포함시켰다가 뺐다가 이랬거든요. 근데 일단은 이번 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십 회차 기준으로 봤을 때 당번에서 그러니까 십 회차 기준으로 잡았을 때 출연했던 숫자들 여기 개수거든요. 그러면 보시면 아 여기 천십칠 회를 기준 잡았을 때 서른다섯 개 숫자 중에서 육 점 오 수, 그러니까 다 나왔다는 얘기거든요. 보너스까지. 근데 그 중에 그 전 구 회차하고 십 회차에 해당하는 순당번 그 거기에서 하나가 나왔다는 얘기거든요. 전 팔 회차까지가 서른한 개니까 네 개 중에서 한 개가 나왔다는 얘기고요. 이런 식으로 보는 건데, 어, 잠깐 이 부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